삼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야 하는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성경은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예언과 지식 및 능력 행하는 은사가 있어도 구제 및 극한 희생을 행하여 사랑이 없는 자는 아무것도 아니며 소음만 내는 악기와 같으며 자기에게 아무 유익이 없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기에게 아무 유익이 없다는 것은 모든 것을 사실 잃은, 잃는다는 것이죠. 우리가 바라는 것이 장차 구원을 바라고 우리가 살아가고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뭔가 보람 있는 삶을 살고자 하지만 이런 사랑이 없는 행위는 모든 것이 허무하고 헛된 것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주님이 원하는 사랑은 그리스도인들이 믿음 가운데서만 발견되는 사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또 연단되어져서 하나님의 그 사랑하시는 것을 이제 삶을 살아가는 이러한 가운데 진정한 사랑이 어, 나타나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세상에 대한 사랑을, 터득한 사랑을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섭을 갖고 오면서 때로 어, 성을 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참 불편하게 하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하죠. 그런 과정을 간섭을 갖고 오다 보니까 하나님은 어떠한 부분에도 성내거나 또 미워하거나 시기하거나 것들을 기뻐하지 않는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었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나를 부인하고 살기 위해서 그 말씀을 따라가는데 때로는 그 말씀을 따라가기가 참 힘들죠. 왜냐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감정도 있고 또 우리의 성격들이 각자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힘듭니다. 정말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각오가 없이는 이런 사랑을 할 수 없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은 어떤 행위에 의해서 판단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가 외적으로 어, 위대해 보이는 행동을 할지라도 그것의 참된 가치는 사랑으로 하느냐 아니하느냐에 따라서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대가 참 표현하기가 좀 그렇지만은 캄캄하고 죄악으로 가득한 미래가 보이지 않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정의가 옳고 그름도 구별이 안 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지금은 뭐 잘못을 해도 큰 소리하고 어떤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자기들이 옳다고 생각하고 기준, 기준이 보이지 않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옳은 말을 하면 바보가 되고 양심껏 하면 손해라고 말하는 희한한 그런 세대에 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속이는 것이 지혜라고 하고 또 내 편이 아니면 적이 되는 이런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옳고 나는 정의롭고 상대의 생각은 모두가 잘못되었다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내 의견하고 맞지 않으면 적대화하고 하는 이런 암울한 시대, 아, 빛과 같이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사랑이 지금 가장 절실하게 필요한 시대. 사랑을 보여주고 나타낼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종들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너무나 사랑에 메말라져 있고 갈급한 세대, 오아시스와 같은 이 사랑의 그 하나님의 사랑이 보여지고 만져진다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목 잡는 양과 같이 헤매는 심령, 많이 실망하고 방황하는 심령들에게 생명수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랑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때로 뭐 은사를 활용하거나 언어를 사용하거나 이런 것들을 할 때 어떤 원리에서 사랑을 해야 되는가 한번 생각해 보는 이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들이 모든 은사를 사용함에 있어서 사랑의 원리에 기초해야 됨을 말합니다. 누가? 내가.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에 기초한 삶을 살아갈 때 그래도 뭔가 좀 아름다운 세상으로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즉 말하면 성도의 모든 행위가 사랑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믿음이 있었고 은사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랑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신령한 은사로 말미암아 다투고 자랑거리로 삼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사나 능력은 자기의 어떤 성취나 자기 자랑하라고 준 것이 아닙니다. 자기가 다른 사람에게 특별한 대우를 받으라고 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고 섬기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가, 아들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시는 그 사랑을 종들이 정말 희생하는 그런 정신으로 헌신하는 마음으로 사랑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사랑 안에서 능력도 행하고 사랑 안에서 아름다운 말도 하고 사랑 안에서 헌신과 구제도 해야 하는 것입니다. 형제에 대한 사랑, 이웃에 대한 사랑이 가슴에 있어야 하고 그것에 근거해서 모든 일을 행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전에는 우리가 원하는 우리 기준에 따라서 내 맘이니까 <laughs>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겐 잘하고 또 싫어하는 사람은 피하고 끊어버리고 이렇게 살아왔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은 그런 가운데서 사랑을 세상에 드러내는 자들인 거죠. 그 사랑을 선포하는 이런 자들이 돼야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믿음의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가 이런 사랑을 한다면 참 유익된 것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유익된 것이죠. 교회가 세상에 짐이 되거나 다른 사람에게 부담이 된다는 것은 이건 뭔가 근본적으로 잘못된 진리가 왜곡된 이런 세대에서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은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진리가 바로 선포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라고 말합니다. 기독교에서 사랑을 빼면 아무것도 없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에 근거해서 멸망 가운데 있는 자를 구원하시고 사랑으로 우리를 건지시잖아요. 그 우리가 받은 것은 오직 사랑이잖아요. 기독교가 사랑의 종교인 거죠. 그래서 성경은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이 사랑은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이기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감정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자기 편만 사랑하는 사랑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런 사랑을 하고 사람들의 어떤 삶에서 이렇게 그냥 살아왔지만 이제는 다르게 살아가야 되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야 되는 자들이 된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사랑을 터득하지 않으면 옛날 우리가 살아왔던 똑같이 그 인간적이고 육신적인 사랑밖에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어떻게 사랑을 해야 될 것인가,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그 말씀의 은혜를 깨달은 사람들은 모든 사람을 향해서 사랑을 나타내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사랑이 실현돼야 많은 사람들, 좌절하고 낙심한 사람들이 소망 가운데 주님 앞에 나오고 또 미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의 종교라고 할 때 그리스도인들의 믿음 가운데서만 발견되는 사랑으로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사랑을 터득한 사랑을 말합니다. 저도 이 말씀을 증거하면서 참 하나님이 간섭하지 않았으면 굉장히 이기적이고 참 뭔가 좀 드러나지만 다른 사람한테 좀 뭘 바라고 교주가 되지 않았을까. 앞으로 잘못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시인합니다. 그래도 우리 어, 하나님 사모를 만나게 하고 참 그 부분에서 목숨 걸고 잘못된 건 잘못했다고 하고 그러면서 서로 다투기도 하고 부딪히기도 하고 왔지만 그게 다 하나님의 사랑이고 은혜였죠. 잘못된 것을 깨닫게 하고 그것을 고쳐야 된다고 하는 것을 생각한다는 것 자체가 은혜죠. 모든 것들이 어, 하는 생각과 말하는 것들이 내 안에 있는 굉장히 그 이기적인 그 성품에 남에게 내가 할 만큼 해줬으니까 다른 사람도 그렇게 원하는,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는 목회가 아니죠. 희생하고 주고 생명까지도 줄 수 있는 그 사랑을 할 때 하나님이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는 데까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끄시고 일을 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동안에 많은 사람들을 보는데 그 중에서도 손양원 목사님 같은 경우는 사랑의 원자탄이라고 말합니다. 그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받은 사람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받은 사람들은 그 제대로 받은 대로 그 삶에서 나타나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어떻게 저런 사람을 사랑할 수 있을까 하는 자들도 품고 그 사랑 가지고 할 때 하나님이 그 사랑을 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거죠. 또 조지 뮬러 목사님 같은 경우도 처음부터 그런 건 아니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깨닫고 나서 정말 하나님의 사랑으로 제대로 훈련된 또 실천했던 사람 중에 우리 가운데 증거가 되는 사람들입니다. 보이지 않는 많은 사람들, 헌신하는 사람, 정말 천국에서 잘했다 칭찬받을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우리도 세상을 살면서 장차 예수님 앞에 가서 예수님이 손을 좀 <laughs> 누르면서 너 잘했어. 내가 너를 보니 기뻐. 이런 삶을 우리가 이 땅에서 좀 어렵고 힘들더라도 나는 그리스도인이야. 이런 각오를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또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하고자 하면 우리의 존재로는 너무나 미약하게는 할 수 없지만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그런, 그런 마음을 주세요. 아니 뭐 누구나 다 보면은 혐오스럽기도 하고 싫은 건 똑같잖아요. 그런데도 사랑이 가고 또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 해서 구제하거나 남을 도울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 중심에 하나님이 있어야 하나님의 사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의 뜻이니까 하고자 하면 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십니다. 생활도 되지 않는 사람이 삶 속에서 너무나 부족한 사람이 그래도 하나님 말씀대로 구별해서 십일조를 드리려고 하고 또 다른 사람들이 어려우면 나도 지금 부족한 가운데서도 같이 조금이라도 그 사랑 가운데 하고자 할 때 그 삶이 어려워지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삶을 통해서 더 많은 풍성함으로 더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죠. 계산적으로 하는 것은 사랑이 될 수가 없는 것이에요. 계산적으로는 사랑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의 뜻이니까 하고자 하면 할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우리가 간증을 많이 듣잖아요. 우리나라도 어, 목사님들이 사역을 초대교회 참 어려운 가운데 정말 제대로 쌀도 <laughs> 끼니도 없는 그런 가운데 먼저 섬기고 또 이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더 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인가 보면 그 과부가 밀가루 한 움큼 가지고 마지막 먹으려고 하는 것을 하나님의 종이 먼저 나부터 해줘라. 그러면 열 받을 것 같아요. 나 같으면. 지금 나도 가지고 마지막 이거 이거 먹고 죽으려고 하는데 그것조차도 달라고 할 때. 그러나 그걸 드릴 수 있는 그 받을 수 있는 심정인 거죠. 복을 받을 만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복을 부어주실 수 있는 사람인 거죠. 우리가 하나님이 어, 보시고 쟤는 복을 안 줄 수가 없어.
쟤는 안 채워줄 수가 없어. 이런 하나님이 감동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이 땅에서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함께 하시리라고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종이라고 감동을 받고 본질적으로 이기적인 성품을 가지고 있었고 남을 배려하거나 사랑할 줄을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관심을 갖질 않았고 그런 부분은 아주 뭐 아주 철저하게 밀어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나서 이렇게 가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하기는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 것 자체도 모르고 또 어떤 부분에서 하다 보면 도리어 다른 사람인데게 마음에 상처 나주고 힘들게 하고, 나는 힘, 다른 사람이 힘들다고 생각지 않고 잘한다고 하는데 받는 사람 입장에서 마음에 상처를 받는 거예요. 내 속에 섞이지 아니해야 될 것들이 섞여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또 사랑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하나님이 사랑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껏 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렇게 이제 기도했습니다. 저는 이제 환자들을 싫어하는 편은 아닌데 환자들을 향해 정말 사랑하는 마음을 갖게 하시고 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치료하시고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할 수 있도록 조금씩 조금씩 하게 하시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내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하지 못하도록 가로막는 본질적인 타락한 부패한 것들이 남아있으면 하나님의 사랑을 할 수 없는 것을 철저하게 하나님이 깨닫게 하신 거죠. 내가 가지고 있는 교만이 있는데 다른 사람한테 아무리 겸손한 말 하지만 그게 통하지 않는 것과 내가 이기적인데 그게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뭔가 밑바닥에는 이기적인 것들이 끌어안고 있기 때문에 내 안에, 우리 심령 안에 내적인 부패한 것들이 변화되지 않으면 정말 하나님의 말씀 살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그때부터 본질적인 문제를 다루기 시작하는데 고집, 미련 이런 것들이 아주 깊숙하게 아주 자리 잡고 그것을 아주 집을 짓고 있는 거예요. 여긴 내 거야. 누구도 건들지 마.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씩 하나씩 그 무허가 건물을 철거해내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제 공사를 시작하시더니 이제 준공을 하셨는지 저는 모르지만 하나님이 준공식을 하셔서 근데 하나님의 사랑이 폭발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많은 사람에게 세상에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만든 그 작품을 통해서 이루리라고 저는 기대합니다. <laughs> 반드시 그 일을 이루시리라고 봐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 온 땅에 하나님 영광이 충만하게 하시고 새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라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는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부터 보면 우리가 부패하고 상한 심령이라는 것을 참으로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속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속고 있고 꽤 괜찮은 인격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그 안에 가지고 있는 것은 아주 상한 심령을 가지고 있고 부패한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이 말씀으로 새로워지고 변화되지 않으면 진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먼저 나부터 훈련시키자. 먼저 나부터 연단하자. 하나님의 사랑으로 연단하고 그 사랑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는 배워가야 될 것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은 말씀하십니다. 어느 시기에 하나님께서 아이엔이라는 단어를 자꾸 묵상하게 하고 생각하게 하시는데 그게 무슨 의미인지를 알지 못했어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 그런데 본질적인 내면의 나의 부패한 심령으로는 예수 안에 우리가 거하는 것이 불가능한 것을 깨달은 거죠. 속사람이 거룩 성화돼 가고 거룩한 그 삶을 추구하면서 이러면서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할 수 있는 것을 알게 하신 거를 저는 깨달, 그렇게 깨달았어요. 네가 내 안에 들어와라. 내 안에 있어라. 그래서 나는 아이엔이라는 그 단어를 항상 거기다가 포인트를 맞춥니다. 그 안에 있지 못하기 때문에 들어와라. 이렇게 말씀하셨다 생각을 하는 거죠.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시는 자에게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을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우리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지금 실천되고 있나요? 실현되고 있나요? 교회들 나름대로 사람들이 모이면 분쟁이 있고 세상 재판, 재판 문제를 가지고 있고 사람과 사람까지도 서로 막 그 분쟁이 있고 이런 것들이 지금 드러나고 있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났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지금 변화되지 못하고 있음을 스스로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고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우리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훈련돼가는, 터득해가는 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불의를 기뻐하지 않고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고, 그냥 우리가 오늘날에 보면 많은 그 가정의 파탄이 나는 이런 부분에서 저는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창조의 말씀으로 그 상대방을 정말 사랑으로 녹여내고 새롭게 태어나는 심정으로 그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 있다면, 세울 수 있다면 얼마나 그 풍성한 사랑이 있고 그 존재가 얼마나 귀할까, 얼마나 그 아름다운 가정들이 이루어질까. 우리가 지금 뭐 티비나 이런 데 보면 어떻게 저런 게까지 할 수 있을까, 정말 미워할 수밖에 없고 그냥 같이 산다는 것 자체가 신기하다 할 정도로 이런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런 사람들을 사랑으로 녹여서 새롭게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의 창조의 능력이 함께하기 때문에 그 사람을 새롭게 할 수 있잖아요. 그 하나님과 동행하여 동역하는 거거든요. 지금 이런 능력이 임해서 가정의 파탄보다도 문제를 사랑으로 덮어나가고 사랑으로 해결해 나가고 사랑으로 새롭게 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특히 종들에게 나타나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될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훈련된 사랑을 하는 자가 복된 자요, 믿음의 사람입니다. 이러한 사랑을 하는 자가 자기의 유익을 이루는 자입니다. 어느 누가 실패하기를 원하겠습니까? 그러나 모르기 때문에 실패의 길을 가고 실패의 길을 가면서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성공의 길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 사랑을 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